싱글 메뉴바에서 자동가공 기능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자동가공은 GENESIS 기능의 핵심 DB 설정 부분이므로 이 부분을 이해하신다면 GENESIS를 90% 이상 다루실 수 있습니다. 참고로 다음 GENESIS 버전은 완전 자동으로 진행될 수 있도록 업그레이드 될 예정입니다. 그러면 DB 부분도 설정하실 필요 없이 100% 자동으로 작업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현재 자동가공 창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DB 탐색기에 보시면 Toolpath Database All 항목과 그 이하 여러 그룹의 항목을 보실 수 있습니다. Toolpath Database All 항목은 모든 toolpath가 들어가 있는 그룹입니다. 그리고 그 이하의 그룹은 일부 toolpath들을 묶어서 그룹으로 만든 소그룹들입니다. 여러분은 이 소그룹들로 작업을 진행하실 겁니다. 모델링 하나에 소그룹 하나가 매칭될 것입니다. 소그룹 안의 toolpath들은 실제 작업이 이루어지는 세부 항목들입니다. Toolpath 지정, 공구 지정, 조건값, 홀더 shank feed, RPM 등등등 PowerMill에서 작업이 이루어지는 모든 옵션 값들을 지정하실 수 있습니다. 특정 toolpath 항목을 복사해서 붙여넣을 수도 있고 특정 toolpath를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특정 toolpath를 그룹으로 만들어서 바로 작업 목록 스케줄 창으로 불러와 작업하실 수 있습니다. 필요 없는 그룹은 또한 바로 삭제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상 자동가공 기능의 설정 항목을 살펴보았습니다.